톱스타뉴스 정은영 기자, 삼십 대 유명 래퍼가 마약을 투약을 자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십구일 서울신문은 유명 래퍼 A씨가 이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 서울 용산구 서울지방보훈청 인근에서 거점 근무 중인 경찰관에게 여기가 경찰서입니까라며 마약한 것을 자수하려고 한다라고 말했는 사실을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당시 A씨는 경찰관에게 자수 의사를 밝히는 과정에서 알아듣기 어려운 말을 횡설수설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관은 A씨의 상태가 심각하다고 판단해 인근 지구대로 보호 조치한 상태다. 서울신문에 따르면 서울 용산경찰서는 A씨가 이달 마약을 투약한 것으로 의심하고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이다. 경찰 관계자는 마약 투약을 자수한 사람이 있지만 신상이나 사건 관련 내용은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밝혔다. 또한 A씨는 최근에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오던 래퍼로 알려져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탑스타뉴스 마침표 톱스타뉴스 정은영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Kr.